너무 싫어, 목이.
떠나지 마. Just stay. 지금 이 시간을 멈춘 채 너와 함께라면 난 I could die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Forever young.
지금 부산 정관 저희 집이고요. 에, 부산에서 지금 강원도 고성까지 이제 자전거 해파랑길을 따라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화이팅! 지금 칠 번 국도를 타고 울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거의 약간 평지 같아 보이는데 약간 그냥 페달을 안 밟아도 그냥 내, 가, 가요. 그냥 엄청 바람도 좋고 계속 주행 중입니다. 자전거 타면은 그래도 바람은 시원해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제 한 시, 두 시 되니까 어, 지열이 올라와서 엄청 더워요. 등이 따끔따끔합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이게 길이 자전거 전용 길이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갈 수 있겠네요. 지금 기온은 삼십이, 삼십이 점 구 도, 습도는 오십구 퍼센트, 어, 폭염주의 발효 중입니다. 이렇게 대나무 그늘이 이렇게 시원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좋네요.
네, 지금 uphill을 하고 있습니다. 무, 무, 아니야, 무, 무룡산? 무룡산을 네, 삼십일 번 국도가 어, 자동차 전용이라서 우회도로로 어, 산 고개를 이제 자전거로 넘는 거죠. 이게 동해안 국토 종주길이랍니다. 이 정도 이런 게 한 십 킬로미터 이어진다고 하니까 아, 대략 죽음이네요. 모기떼가 그래서 머리 주변에, 마스크 주변에, 얼굴로 이제 눈 안으로, 선글라스 안으로 들어오려고 뭐 한, 한, 한 이삼십 마리가 지금 내 주변에 지금 있어요. 아, 땀 냄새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몇 방 물리고, 어, 얘들 너무 싫어. 신나 신나! 근데 해가 빨리 뜬다. 다섯 시 반, 반 전에 뜨네. 오! 바로 간다! <laughs> 이, 이런 낯선 길, 이 시원한 바람, 음, 이 맛에 자전거를 타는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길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laughs> 저, 좋은 길은 길지 않아. 짧아. 이 속도가, 자, 속도가, 아, 이게 이십 킬로미터예요, 속도가. 아니, 속도가 삼십! 속도 삼십! 이 정도가 삼십이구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끝장나게 좋습니다.
이 갓길이 넓어서 자전거 타기도 좋고, 아스팔트에 뭐 돌이나 이런 것도 별로 없고, 어, 되게 깨끗한 새 도로인 것 같아요. 경주를 지나 감포를 지나서 포항시 장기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차들 정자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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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그늘로, 그늘로 와라. 아, 찾으면 없고 쉬고 나면 이런 정자가 나오, 나오거든요. 블루베리랑 예, 그 골드 키위를 섞어서 너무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 자, 구룡포에서 호미곶 가는 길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 가, 갓길도 널찍하니 자전거가 아주 잘 달릴 수 있네요. 바람이 불면서 땀을 식혀주는 그런 도로입니다. 음, 우와. 차는 없네. 와, 죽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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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 점 이 킬로미터 오르막인데 경사도가 칠 퍼센트입니다. 아, 이하룡도 한 칠 퍼센트였는데, 아, 지친 관계로 끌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섯 시 이십칠 분이고, 자, 오른쪽으로 포스코가 보입니다. 이 포항에, 아, 이거 바다죠, 바다, 바다. 강이 아니라 바다입니다. 어, 끝내주는, 예, 자전거길입니다. 잠자리대! 아유! 자, 지금 오늘 세 시 반에 일어났는데 한 다섯 시 한 삼십 분에 출발했고, 지금은 이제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스퍼트를 진도를 안 빼면 힘들어요. 오늘 영덕까지 갈 생각입니다.
예, 여기가 포항 시내 자전거 길인데, 어, 뭐 자전거 길은 이래야 된다라는 그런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자전거 길도 넓고 일단 중요한 건 돌이 없어요. 어우, 사람은 도보길로 갔어요. 자전거요, 자전거요. 여기 도로가 막 삼 차선, 사 차선인데 여기 이 산업단지인데 일요일이라서 이제 공장문을 안 여니까 차가 하나도 없어요. 아, 이제 좀 좁아지는데. 자, 칠 번 국도로 영덕으로 가고 있습니다. 칠 번 국도는 이제 차가 세게 달리기 때문에 갓길로 조심히 가야 됩니다. 영덕에 왔습니다. 영덕 해맞이 공원입니다. 나는 그 호미곶처럼 그렇게 낮은 곳에 있는 줄 알았더니 얘는 높은 곳에서 이렇게 일출을 보는 것 같아요. 아, 영덕하면 진짜 대게를 너무 사랑하는 것 같군요. 저기다 다 대게네. 들어와. 자, 종주수첩. 동해안 종주자전거길 경북. 자, 여기, 여기 보면 농, 음, 해맞이 공원에 스탬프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스탬프가 많드나? 음, 음, 이렇게 찍겠습니다. 인증 성공! 오늘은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합니다. Up and down이 엄청 심합니다.
유명한 볶아서만 먹어도 갈 뻔해. 야, 니도 좋은 구경하네. 국도. 월송정. 이십육 분 땡볕에 달려봅니다. 월송정에서 나와서 이제 망양휴게소, 이제 파란색 표지판. 아, 새벽이면 한 도전해봤을 텐데 지금은 두 시니까 어, 살고 봐야죠. 자, 이러면 안 되는데 왼편에 그늘이 있어서 저기 오른쪽 도로로 가지 않고 반대편 역주행으로 <laughs> 끌바를 하고 있습니다. 울진 망양휴게소 인증센터입니다. 그 자동차로 박살을 냈어요. 자, 뒤로 한번. 요 후진하다가 차가 이렇게 박은 것 같습니다. 자, 구름이 껴서 아주 달리기가 좋습니다. 좋죠? 우중 라이딩. 시원합니다. 네, 아침 라이딩입니다. 무장공비 조심. <laughs> 자전거 짐벌. <laughs> 손짐벌. 자전거 짐벌. 우! 파도가 철석철석. 우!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와우.
내 바닷속에는 깊은 슬픔과 헛된 고민들 외로움 비치네. 그 바다 위에서 불어닥치는 세상의 춤이 나를 얼게 해. 홀로 울기도 지칠 때 두 눈 감고 짐짓 잠이 들면 나의 바다야 그 고요한 곳에 무겁게 내려가 나를 바라보네.
네 시 십오 분 주문진 항인 것 같습니다. 엄청 일찍 출발했습니다. 드디어 고성 통일전망대로 갑니다. 고성 통일전망대로 갑시다. 어두워서 라이트 켜고 가고 있습니다. 양양으로 들어왔습니다. 직영관광지구 해안도로. 차가 아무도 없고 너무 좋네요. 여기 뭐 짓고 있나 봐요. 서핑 최대 리조트 단지랍니다. 칠 번 국도로 쭉 달리다가 차에 놀라고 차 소리에 놀라고 이제 오른쪽으로 갓길로 들어와서 이렇게 평화로운 길을 전세 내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열 시 삼십칠 분인데 벌써 한 칠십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laughs> 아, 통일전망대 찍습니다. 여기는 북천 철교입니다. 멋있네요. 화진포입니다. 오른쪽에는 화진포 호수가 있고 왼쪽에는 해수욕장이 있어요. 자전거 길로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거진항입니다. 아, 이 내리막 지겼는데. 아이씨, 고프로가 없어서 아쉽네. 우, 와우. 와, 너무 좋네.
아, 죽입니다. 음. 송지호 해변이라는데 좀 가다가 보이나?
Forever young. Forever young.